Quest clear. 머플러를 얻었다. 한번 볼까요? 장갑보단 조금 좋네. <laughs> 이게 물방 육에 마방, 마방 삼 오른 거거든요? 머플러 물방 마방 팔십 오르고 동결 무효. 장갑보다 좀 좋네요. 장갑 끼고 있는 애 있나? 당신 머플러 끼게. 좋아요. 저장 한번 해주고. 허, 어, 못 가고. 어디로 가야지? 이, 어, 뭐야, 끝났나? 아직 안 끝났네. 이게 탐색하는 게 되게 좋더라고. 템을 많이 줘. 뭐야, 오른쪽 갈 수 있네, 이제? 전에 못 갔거든요. 다리가 없어. 전에는 여기 다리가 없었어요. 뭐야. <clears throat>
ニハル、なんで君がここにいるんだ。
ここを調べるのはやめて。
なぜそのことを。
あなたたちはいい人。お願い。
ニハルが止めに来たということは、
忠告はしたから。
質問には答えてくれないんだな。
ごめんなさい。
しかし私たちもここで引き下がるわけにはいかないのです。この ままではこの国だけでなく、
그럼 그럼.
え？
응?
水のクリスタルは返していただきます。
싸우려는 거 아니지? <clears throat> 그래, 대화로 하자고, 대화, 대화로. 충고를 했다고? 이, 이 뒤에 엄청 강한 애가 있나 본데? 저장 못하나? 아, 씨. 컷신 또 가야 되는데, 또 죽으면? 죽으면? 뭐지, 이거? 음. 음. 어, 보물 상자 많다, 여기. 아홉 개나 있네. 뭐야, 제 사학인이 있네요? 족밥새끼 한번 때려볼까요?
俺の番だ。
아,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너무 많잖아.
全力だ。
어, 벌레 같다, 야.
私の番ね。
우파루파들. 자, 조사 한번 딱 해주고.
번개 약점. 너도 번개 약점. 썬더로 조지면 되겠구만.
我 が輩の番だな。
아니야, 아니야.
とどろけ。
끝났죠?
おう、いけるじゃないか。
魔力がみなぎる。
排除させてもらおう。まだまだ行くぞ。とどろけ。順調順調。
음, 안 끝났죠? 미친.
まだまだ。ここまでです。
いたか、我が輩の 力。
오, 경험치 많이 준다. 어인의 비네. 그 유적지에서는 한 이백 정도 줬거든요, 경험치를. 아, 여섯 마리라 그런가, 여기? 물의 충마부 이거 좋죠. 이거 그, 그거예요. 마법사들이 끼면 좋은 거. 자, 마공이랑 마방이랑 올라가거든요. 마공 올라가니까 얘, 얘 껴야겠다. 그래. 어, 무게가 상당히 커버가 되네. 깃털망토. 이거 버리고 그거 할까? 머플러? 아, 무게가 안 되네요. <clears throat> 뭐야, 도망가네? 한번 찍먹 해봐야지.
チャンスだ。
뭐 나방인가 저거? 나방 같은데? 어, 토끼도 있네요?
や、行くわよ。
아, 채슬이 아니고 조사. 구미. 하이코프라이. 로이어 라트비드. 장명하는데 애 좀 썼겠다. 불땅 약점. 불, 불바람 약점. 번개 빛 약점.
さて。
겹치는 게 없는데? 불, 불이 약하는가? 누가 맞았니? 피만 원에 때리자.
次だ。
어, 좋아.
さて。
흑마법, 파이어.
まだまだ。倒れなさい。いけます。
大したことないな。
아!
平気だ。
어, 안 아파?
炎よ、聞きましたね。魔力の息吹、気を抜いてはいけません。
大したことないな。
炎よ、やりました。
음. 번개 약점이죠.
排除させてもらおう。あらよっと。順調順調。
楽勝だったな。
근데 광삼이는 서브, 서브잡을 뭘로, 어? 나 그니까, 그거 있었지 참. 음유시인 얻었죠? 광삼이는 서브잡을 뭘로 해야 할지 참 몰랐는데. 뭐야 이거. 전체가 받는 물리 데미지를 십오 퍼센트 감소시키, 어, 전체? 전체면 좋은데?
테마를 부르는 시, 어, 마법 데미지 감소, 명중률 상승. 뭐야, 전일 대상을 일정 확률로 수면 상태로 만든다. 표현자혼. 가창과 예술 어빌리티의 효과가 상승한다. 뭔 소리야 이게. 회피율 상승. 광삼이 이거 하나 갈까? 근데 광삼이 이거 다 바꿔버리면은 지금 들고 있는 장비 다 빼야 됨. 무게가 무거워져서. 여기 가서 보물상자 먹고 오죠. 비켜. 비켜봐. 텔레포스톤. 돈. 뭐 그렇게 강한 애들도 안 나오는데 뭐 왜 충구를 한 거지? 어, 물고기다 물고기. 어, 다 쫄아서 도망가잖아요. 뵐 수 있나? 어? 봐봐, 이런 거 나온다니까? <laughs> 템을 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아이템이 곧 상점입니다. 아이템이래. 이 수풀이 곧 상점입니다. 근데 녹화를 하면은 계속 이렇게 하면 길어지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굉장히 깊네 동굴이. 스퀘어에닉스 특성상 낚시를 좀 넣어놨을 것 같은데 낚시가 없네요 이 게임은. 뭐야 이거? 아, 맵의 일부였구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넓어? 갈 길이 너무 많은데? 나 여기 뭐 아이템 있는 길이겠지 싶어서 왔는데 맞네? <laughs> 너무 넓다 여기. 비켜봐요. 밖으로 나가는 길인가? 에? 이거 어디요? 헉, 잠깐만, 쟤 빨간색이야? 겁나 센 애라는데? 애 뜻인데? 아, 씨발.
さて。
하, 족밥들.
いける。よし。
私の番です。
음. 약점을 모르네?
はあ、とどろけ。倒れなさい。いでよ。倒れなさい。
<laughs> 약점을 한번 조사해보고.
行くわよ。悪く思次は誰かしら。
楽勝だったな。
무슨 템을 주길래. 포스의 팔찌? 뭐야? 아까 아이언 뱅글 먹었죠? 헉, 좋은데 아이언 뱅글? 별의 펜던트 이게 이것보다 좋은데? 낄 수 있네? 껴야지. 광삼이고 회복력 올려서 뭐해. 그런데 일단 포스에 뭐 뭐였죠? 본 게? 팔찌. 회복력이 상승하는 주문이 새겨진 금속 팔찌. 어, 마나랑 회복력이 증가하네요? 이거 그러면 내가 껴야겠다. 아, 무게. 이걸 진정 빼야 되나? 아, 냅둬. 여기 저장되나? 필드니까 저장되겠지? 그렇군. 안녕히 계세요. 저는 보스몹인가봐, 쟤는. 저 막 맵 같은 거 숨겨져 있는 거 아니겠지? 어, 여기가 메인 루트인가? 비켜. 어? 여기가 메인 루트인가, 그러면? 일단 저기 위에 한번 갔다 올게요. 아이씨.
敵だ、気をつけろ。あ
안돼! 카운터라니.
悪いな。聞いてるぞ。よし。
それでは。
흠. 불약점?
やあ、倒れなさい。いけます。気を抜いてはいけません。
코코코.
見たか、我が輩の力。
점혈을 습득했다. 아, 상자였구만. 괜히 온 듯한 느낌? 가기 전에 그 피 한 번씩 채웁시다, 우리. 풀피죠? <laughs> <coughs> 일로 가면 버란드가 나올라나? 밑에 길도 있네? 도망차. 아니, 또 갈래길이 나온다고? 아이,
敵だ、気をつけろ。
うーん、どうするか。
진짜 뚝배기를 다 깨버려야지 진짜. 불땅에 약하고 번개 약하고. 뭐 온도 조절해야 될까?
これが我が輩の力だ。
썬더.
我が手に集え。こいつが弱点。排除させてもらおう。よし、聞いてるぞ。
平気だ。
아,
とどろけ。まだまだ行くぞ。
번개 반감?
排除させてもらおう。いけるじゃないか。なんと。
どうするの？
음, 자, 이제 불로 조지면 되네요.
やっ
どうするか。悪いな。よし。次だ。
그냥 지팡이로 콕콕콕 하면 될 것 같은데?
はあ、いけます。
아, 모르고 한 대만 때렸다. 어, 고마워라. 디볼트 해주네.
私の番です。てやー、引きましたね。やりました。
あら、私のこと甘く見てた？
자해 기도를 배웠다. 자해 기도가 뭘까? 수호의 나이프? 한번 볼까요? 안 낄 거지만. 음, 아까 미스릴 소드도 얻었죠? 일단 데미지 낮아져. 어? 이거는 꽤 좋아지는데? 허. 근데 제가 도끼가 S라서 끼지 않겠습니다. 수호의 나이프. 그리고 아까 얻은 게 점혈. 음, 비피가 일 드네요. 아까 누구 하나 더 배우지 않았나? 뭐? 어, 자해의 기도. 음, 회복력이 삼십 퍼센트 상승한다고. 좋은데? 저거 쓰고 이제 힐하면 힐이 더, 더 차는 거잖아. 힐 위력 상승하는 거죠.
<coughs> 길을 터라. 아, 이름이? 컷신인가 보군.
すごいな、これは。
そんなバカな。
이렇게, 이렇게 깊이까지 와서 아이템을 감춰놓는다고?
この上に水脈があるはずが。どういうことだ。ここよりも浅いところに水脈があれば、井戸を掘った時点で見つけてます。
ではこの大量の水はやはり水のクリスタルの力によるもの。
カストル王子、ここがどの辺りかわかりますか？
そうですね。町の外にあるバーナードの屋敷あたりかと。
間違いない。
では早速地上に戻って屋敷へ。
어림도 없다.
危ない！
어? 너 니할 따까리 아님?
この魔物は。
ニハルの。
아까 그, 아까 그 필드 밖에 있던 보스몹 아니야? <laughs> 걔랑 똑같이 생겼는데 어때? 어째?
ニハル。
バーナードに言われたの。こ こであなたたちを倒せって。
아니 가서 꼰지르면 어떡해.
この魔獣使いのアスタリスクの力で。
마수사. 니놈의 아스타리스크도 내가 빼앗아가겠어. 마수사는 좀 갖고 싶은데?
お願い、バーナードの邪魔をしないで。あなたたちはいい人だから。これ以上戦いたくても、このままだと私も本気であなたたちを。
건방진 소리 하고 있네. 네 친구 황마 뱀술로 담가버리기 전에 돌아가세요.
お願いだから。
창이야?
こ
아!
俺の番だ。
베놈팽? 잠깐만 있어봐. 하... 저 독 쓰는 애가 참 꼴받을 것 같은데? 광삼이 약점이 없나? 큰일 났군. 절대 도발. 공격 기술이 아니네? 뭘 해야 될까? 자, 일단은 물리공격 감소시켜야겠지? 너랑, 너랑, 어, 이렇게 피가 많아, 애들이! 너랑, 너랑. 디버프를 다 걸어놓고.
いや、
さて、
와, 피가 안 달는데 쟤? 글로리아. 일단은 케알 좀요.
全力で す。
아, 근데 이거 디폴트를 다 써버리면은, 브레이브 다 써버리면은 내 턴이 안 오니까 그게 좀 무섭단 말이야. 케알라. 자야기도 쓴 다음에 할까? 아니야, 그냥 해.
大丈夫ですか？
すまん。
私の番ね。
오케이. 나 도끼술 있지 않, <clears throat> 않았나? 그거 엘비스 갖고 있나? 음. 줄공격? 어? 화조로 잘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피라는 게 너무 싫어. 하... 써볼까요, 한번? 이번에 배운 거?
こいつは効くよ。
검혈! 오, 좋은데요? 뭐, 방금 새가 어디서 나온 거지? <laughs> 자, 공격할 때 새로 뽑은 건가? 자, 흑마법! 포이즌. 단일 대상이네.
これが我が輩の力だ。
그리고 니할, 아, 포이즌 또 안 걸릴 수도 있는데, 이거. 그리고, 파이라. 구미 먼저 죽여버리자. 오, 오케이, 더 걸렸다.
こ う いう使い方もあるのさ。我が手に集え。よし、魔力がみなぎる。
뒤에는 안 걸린 것 같은데?
まだまだ行くぞ。
오케이, 구미 컷.
平気だ。
헛지즘 금지? 아니, 침묵을 시켜봤단 말이야?
私の番 です。
백마법으로 풀 수가 없네. <laughs> 푸는 스킬이 없네. 허, 아직 안 배웠네? 흠, 젠장. 자, 약점이 뭘까요? 저 뒤에도 조져야 되는데. 뭐, 썬더라 없어, 나? 너는 한 번만 때리자. 글로리아는 웬만하면 브레이브 쓰지 않겠습니다. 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썬더로 언딘에 조져주시고.
イカズチよ、逆転です。
에? 딜이 안 달아, 쟤. 뭐야, 존나 약한데? 망각.
さて、
뭐지? 호그였는데? 나 존나 센 줄 알았어, 쟤. 자, 프리랜서 조사 조져주고.
行くわよ。
음. 점멸 왜 못 써? 비피가 없어서. 비피가 풀로 써야 되나봐요.
다 땅이 약점이네. 어, 얘는 딜 꽤 들어갔는데? 맨손으로 때리니까 딜이 들어가네. 글로리아. 흑마법? 케알. 아니, 흑마법이래. 백마법.
治療します。
助かった。
다스카타.
私としたことが。
どうするか。
뭔데? 봐봐. 어, 침묵 걸렸어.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아직 디오프 걸려있나? 걸려있군. 땅마법, 마법이래. 땅 공격에 입받침 있네요. 구천팔백. 페이스트 먼저 조절하겠다.
ここだ。平気だ。
또 걸렸어.
私の番です。
아, 화난다. <laughs> 안 돼요. 침묵 걸려서 마법을 못 써. 땅, 땅 속성 없냐? 여기 있다. 저 돼지의 드럼.
差し上げます。
좋은데? 뭐야? 힐한 거야 방금?
大したことないな。
아! 왜 글로리아만 때려? 너 힐해. 포션 씨.
こちらを。
아니!
なんだと。
힐 시키지 마. 필살기 간다. 너 뒤질래, 이 새끼야?
任せろ。
지열 폭풍 잠바 좀 봐라.
大地よ、引き上げろ。
悪いな。
뿜.
一気 に畳みかける。
천삼백 딜 좋아요.
どうするの？
어, 뭐야, 뒤졌네? <laughs> 한 방이었네. 어... 피를 다 깎아, 깎아놨더니만. 검혈? 점멸 짱 세다. 좋은데요?
参ります。
흑마법 케알. 아직도 침묵이야? 대, 돼지의 드럼 어디서? 다 썼나? 다 썼나봐. 돼지 해머? 왠지 쓰기 싫은데? 좀 아끼고 싶어 이번에. 그러면 때려야지.
我が輩の番だな。
흑마법. 약점이 뭐였죠? 하... 땅마법이 없어. 땅마법이 없어. 땅마법은 누가 갖고 있는 거야 대체? 큰일이군. 뭘 써야 될까?
炎よ。排除させてもらおう。炎よ。
딜이 안 나는데?
我が手に集え。
헉, 왜 그러세요?
これは
平気だ。
안 돼! 걔 때릴 줄 알았어.
大丈夫か。
광사마. 하.
全力だ。
어, 뭐야, 끝나겠는데, 이거? 아, 아니구나. 다행이다. 피를 잘못 봤어. 니할 피를. 누구세요?
大したことありません。許しません。
즉사작전? 아니, 이거 피 다 채워야 그거 되는 거 아니야?
まだまだ。
백마법. 아니, 힐도 못 써? 죽겠는데, 이거? 뒤지겠네. 아니, 얘 살려.
使ってください。
手間をかけ たな。
아, 글로리아 죽었다, 이거. 아, 근데 아델이 피가 없어.
よし。
아, 저 침묵 언제 풀리냐? 미치겠군. 어차피 죽을 거 지팡이로 네 대만 때리고 죽자.
はあ、やあ、てや、どうです。
平気だ。これはまずいな。
뭐야? 음.
まだ戦える。
아니, 싸울 수 없어.
ここで負けたら、それだけは。
<laughs> 독댐 달달하다. 어, 글로리아 안 죽었지?
聞きません。
진짜 즉사 직전까지만 가는 거야?
聞 かないな。
하... 아, 이 새끼 뭔데?
だ、大丈夫？
아니, 안다, 이좀.
こうやって対処します。
글로리아 탄 먼저 와. 일단, 저도 살려.
これを。
아, 이분들 많이 누우시네. 아, 뭐야, 피피가 그, 그대로 유지되네요? 큰일 났군. 너, 내 단으로 버텨. 어? 그냥 때릴 걸 그랬나? 제 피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은데.
なんと。聞かなないな。なんとかしないと。
개새끼야. 개새끼야, 즉사직전 쓴 다음에 자꾸 그 원 부르지 말라고. 야, 살리고 조져버린다. 이러면 끝, 끝나겠죠 뭐.
これを使え。手間をかけたな。
아니, 안돼!
ないない。
아, 왜 니 턴이 오는데?
ニハル、もうやめてくれ。
안돼! 내 경험치.